13번 포인트가 이거예요. 유리함수가 있고 유리함수가 있는데 유리함수는 요게 조금 중요합니다. 왜냐면 무리함수는 뻔하거든. 그래프가 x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거든. 지금 이미 결정이 났어요, 얘는. 근데 얘는 결정 난 게 아니야. gx는 그래프를 좀 굳이 그리자면 x는 1이고요. q가 양수야. 이렇게 쓸 수밖에 없어. 맞잖아, 그지? 그러면서 얘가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야, 이렇게. 어딘지 모르지만 이렇게 얘가 여기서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잖아, 지금. Q값 따라서 이해 갑니까?
네.
P는 양수고요. 이렇게 생겼을 거고. 빨랐나요?
아니요.
P는 알겠어? 그 두 개를 겹치면 이쪽에 이렇게 있다는 얘기거든, 사실은. 잘은 모르겠지만.
네. 그것까지는.
여기까지 알겠어?
네.
네.
중요한 거는 마이너스 1서부터 0까지라며.
네.
네.
마이너스 1서부터 0까지라며 x가.
네.
그 얘의 범위가 0서부터 1까지 아니야?
네. 네.
네.
그렇지 않아?
어, 어,
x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 되잖아.
네.
아,
x가 0이면 1이잖아.
아, 그건 1이네. 아.
아,
뭘 아야 아는 당연한 거를 이제 와서 이게 이거라고 이게 얘기하는 게.
어떻게 알았지?
너? 우연히 얻어 걸린 거죠.
오래 걸린 거네.
어,
찍었다는 얘기죠. <laughs> 객관식이거든요.
아니, 찍었어요.
봐봐. 이런 거잖아. 그지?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네.
GX를 구할 건데 얘도 분명한 건 마이너스 1에서 최대가 나오고 0에서 최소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기 때문에. 여긴 신경 쓸 필요도 없잖아.
네.
이해갑니까?
네. 그럼 마이너스 1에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은 값이 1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X에다가 0을 집어넣은 값이 0이 나와야 되고.
아.
아,
이해갑니까? 무슨 말인지?
마이너스 2분의 P 플러스
그래야 같아지죠.
저 이거 들었어.
Q.
오, 새끼 잘했어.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네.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마이너스 1서부터 0까지라며.
네.
마이너스 1 때가 최대고 0일 때가 최소일 거 아니야.
네.
네,
GX가 나와야 되는데 GX의 범위가 이쪽이 최소고 이쪽이 최대일 거 아니에요.
네.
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은 마이너스 2분의 P 플러스 Q가 1로 와야 될 거고 0을 집어넣은 마이너스 1, 그러니까 마이너스 P
0 넣으면 마이너스 1
들었어.
플러스 Q.
플러스 Q 이렇게 되겠지.
네.
얘가 얘고 얘가 얘입니다라고 놓고서 문제 풀면 되죠. 연립하면 되죠.
와.
아, 그래프는 네.
됐습니까?
네.
집에서 엄마 아빠랑 해요. 나머지는 해줘요?
네. 네.
네.
아니요.
합니다.
저희가 참 많으니까.
얘는 얘야. 2 곱할게.
네.
이렇게 돼요.
네.
두 개 빼십니다.
Q가
마이너스 Q가 마이너스 Q가 얼마예요?
2
이거 Q가 2니까요. P는요?
마이너스.
뻥치지 마요. 2겠죠.
아, 2네요.
그죠?
네.
아, 네.
정리하세요. 깔끔하다.
깔고.
깔끔하다.
그 다음 질문이요. 동영상 올려줄게요. 이거.
네.
그래도 찍는 게 더 좋아요.
15, 17이요? 3페이지 넘어갑니다.
동영상은 안 볼 수도 있어요.
어? 권현서 했어 안 했어?
저요? 안 했는데요?
후회하지 말고 질문들 잘해. 휘린 했어?
15, 16.
저 눈동자가 아주 바로 해. 알겠죠? 컨디션들이 안 좋을 땐 것도 알고, 어? 다른 과목 좀 해야 되는 것도 많은 거 아는데 안 하면 안 돼.
네.
나 지금 이거 지금 수능 기출문제 심심해서 준 거 아니라니까? 야, 이럴 때 니들이 지금 따끈따끈할 때 요거 관련된 기출문제 풀어보지 언제 풀어볼 거야? 안 그래? 맞잖아.
네.
이거 니는 내년 3월에 모의고사 볼 때 다 나오는 거예요, 이거. 거기서 따갖고 온 거야. 고2 3월 모의고사. 고2 3월에는 1학년 거 배운 거 할 거 아니야. 할게요. 그 다음 몇 번이요?
15, 17.
15, 16,
15, 17이요?
네.
아, 16번들은 똑같은 문제를 풀어줬더니 이것들이 이제 푸네요. 똑같이 있었어요. 이거 16번.
네.
그래요. 아, 좋아요. 분위기 아주. 잘합니다. 15, 16번 갈게요. 15, 17번.
C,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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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주연이 왜 안 와?
네, 좀 내보세요.
어, 맞죠. 이거 풀었어.
어,
저 X로 정리잖아요, X. 그 역함수 방법.
어, 맞아. 그거 조금 신기하게 더라고.
저거 존나 오래 걸렸어.
소름 돋았어.
존나 오래 걸렸어. 아니 그 분필 스킬은 따로 연습하시는 거예요?
이거? 내공이지, 내공.
내고.
수학생들 중에서 이거 못하면은 내공이 없으신 분이야. 최소한 수학생들은 이건 해야 돼.
우리 수학생 못하지 않냐?
어.
잘하시던데?
아, 그래?
우리 수학생 보드마카 쓰셔.
아, 보드마크니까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아, 당연하지. 보드마크니까 안 되지.
옛날에 칠판 쓸 때는 하셨잖아.
어, 그랬어? 나 왜 못 봤지?
그냥
전에 저쪽에 운서동에 있을 때는 보드마카, 그래서 니들 내가 예전에 찍은 인강 보면은 유튜브에 있는 거는 보드마카로 돼 있거든?
보드마카.
재미가 없어. 글씨가 막 미끄러져.
어.
할게요. 이거 하고 싶어서 칠판을 바꾼 거예요. 갑시다. <laughs> 농담이고요. Y equal fx.
이렇게 있습니다. A, C, B.
역함수가 지나야 된대요, 삼각형.
Y equal fx가 루트 x 마이너스 k에 대하여 좌표 평면이 있습니다. 세점 1,6 a, 7,1 b, 그 다음에 9,8, 8,9 c가 있는데 곡선 fx와
역함수가
역함수 fx의 역함수의 그래프가 삼각 둘 다 fx와 만나도록 하는 그 k의 최대값을 물어봤죠.
둘 다? 네.
네. 그래요. 네. 그럼 나는 이런 거지. 집중. Fx가 루트 x 마이너스 k예요. 역함수 구할 수 있지 않나?
네. 쌤 그냥
네.
어떻게 돼?
역함수 구해야 되는 거죠?
X제곱에 플러스 k죠?
어, 약간
네.
K가 0, x는 0보다 크거나 같아.
네, 역함수 구해야 나오는 거죠.
어? 역함수 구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구해줘요?
쌤이 맨날 역함수 구하지 않고 풀라고 해가지고
뭐야?
이거를 옮기면 되잖아, 이렇게.
그치, 옮기면 바로 나오죠.
옮기면 이렇게 생겼을 거, 어딘지 모르죠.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네.
여기가 k가 되겠지.
혹시 안 구하고도 풀 수 있나 싶어서.
그러니까 둘 다 지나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둘 다 지나야 되는 거잖아, 지금. 그지?
네.
둘 다 지나야 되는 건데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Fx는 내가 쭉 지나가면서, 그지? 쭉 지나가면서 무조건 가장 여기까지 갔을 때 지날 수 있는 데가 여기고 가장 최소 지날 수 있는 데가 여기잖아.
네.
네.
그지?
네.
1,7서부터 8,9. 그러니까 fx가 지나갈 수 있는 데는 1,7이야. 첫 번째 fx가 7,1을 지난다. 나 어차피 k에 뭘 구하면 돼요? 만나 있다며 둘 대 두 역함수가 둘 다가.
네.
네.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지금 하는 말? 어. 걔의 최대값인 거잖아.
네.
최대값인 거잖아. 1로 가면 최소일 거 아니야.
네.
최대값은 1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근데 이걸 벗어나면 안 만나는 거니까, 그지? 그러니까 얘는 지금 키포인트가 7,1일 거라고. fx가. 연수야 빨랐어? 이해 가요, 무슨 말인지?
응.
고마워. 대입하면요? 대입하면 따라서 루트 7-k가 1 나오면 되겠죠.
루트 7 마이너스 K 1.
k 얼마예요? 6이겠죠.
6. 네, 맞아요. 6.
이해갑니까?
네.
두 번째,
네.
F의 역함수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인데 최대로 지나갈 땐 여기 지나갈 때일 거예요.
6을 치.
그죠?
네, 6을 지나요.
이해갑니까?
네, A를 지나죠.
얘가 최대일 거라고. 밑에 지나가면 이렇게 될 테니까.
A.
그지?
네.
6, 1,
1,6.
6을 지날 때야.
지나.
사실은 이거 안 구해도 돼. 그 여기다 뭐 대입하면 되는 거야? Fx가 1,6을 지난다는 얘기는?
6,1.
그렇지. Fx가 어딜 지난다는 얘기야 이거? 이게 포인트죠. Fx가 어딜 지난다는 얘기야?
6,
6,1을 지난다는 얘기죠. 그러면 난 이거 안 구해도 되잖아 사실은.
아, 역함수 안 구하고
안 구해도 풀 수 있어. 근데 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구해본 거지. 이런 뜻이야 라고. 예원이 갔어? 아 고마워. 대입하면요 루트
시간 1초도 안 줘. 1.
K 뭐가 돼요?
5, 5,
답 1번 아닌가 이거?
2번.
2번 아니에요?
어?
둘 다 지나야 되니까.
아, 둘 다 지나야 되는군요. 얘가 답이네요. 그렇죠. 이때라면 얘는 못 지나갈 거 아니에요. 그죠?
6보다 작아야 되니까요.
그죠? 6보다 얘 작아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거든. 얘는 답이 엄밀히 따지면 K가 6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고 얘는 K가 5보다 작거나 같다거든요.
둘 다 성립하면 되니까.
둘 다 공통 범위를 따져야 되니까 최대값은 얘가 돼야 되죠.
네.
이해가십니까? 무슨 말인지? 얘 정답 2번.
와, 네.
됐습니까? 네. 이해 갔어?
네.
한 번 더 해줘. 17번 갈게요.
와,
재밌네. 아, 지금 고1 애들 수업을, 예비 고1 애들 수업을 인수분해 나머지 정리하고 있거든?
와.
재밌지 않아요?
재밌다고?
그건 진짜 존나 싫어.
정말 재미없지 않냐? 아, 이런 게 재밌는 거야, 이런 게.
네, 정말 싫어요. 아, 쌤 이것도 딱히 재밌진 않아요.
야, 이거 엄청 재밌지. 장난해?
아, 더하기 빼기 하고 싶다.
유리함수, 무리함수가 제일 재밌어.
와.
아니, 더하기 빼기 하고 싶어요.
1학년 수학 중에서.
초일 때 들어가서
아,
미분도 꼭
더하기
근데 진짜
마지막.
빼기 하고 싶어.
곱셈 공식이랑 인수분해랑 다 나 미칠 것 같아.
아,
막 한 판 가득 이렇게 막 쭉 쓰잖아. 애들 변형서부터 해가지고 세제곱 공식 막 적어주는데 정작 남는 게 없어. 아, 너무 힘들어.
다 해봤자 어차피 다음 학기 가면 안 나오잖아요.
나머지 정리. 나머지 정리가 애들 어려워하거든, 사실은.
나머지 정리 계속 나와요?
아, 니네 막 끄덕끄덕거리지. 니네 다 그럴 때가 있었어. 뼈가리 같을 때가. 알았냐?
나머지 정리 계속 나와요?
아니야, 그럴 때만 아니야.
아, 더하기 빼기 하고 싶다.
갑시다! 17번.
진짜. 어.
너 더하기 오잖아.
17번.
어, 맞아.
나머지 정리는 시험 존나 쉽잖아.
그게 좀 문제야. 나 그래서 다시
그래서 거기 때문에 고1 첫 시험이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나머지 정리 너무 어려워.
고1 첫 시험이 많이 어렵죠.
초일 버전 다시
복소수 막 나오고, 그지? 깜짝하잖아. 귀엽잖아.
그때 공부 뒤지게 안 해가지고.
그지? 그때 죽을 것 같았는데, 그지?
예.
지금이 더 아프죠. 봐봐요.
나머지 정리
FX. 내년 되면은 더 아파요. 알겠죠? 수원 기대하세요.
어퍼컷.
엄청 재밌게 해줄 테니까.
엄청 재밌게 후드려 맞을 것 같은데.
플러스 5분의 1.
<laughs>
재밌잖아요, 진짜.
네?
재밌다니까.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내년에 적분 뭐 있잖아요.
GX. 2학기 때 배워요, 미적분.
아, 그래요? 내년 2학기 되면은 최대 최소를 어떤 방법으로 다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얘에 대해서
수료가 나네요.
얘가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요.
F와 G가 서다두
네.
맞죠? 서다두 정수계수.
네, 서로 다른 두 점.
서다도.
서다 두 점.
아,
되게 많이 써요. 서다두 많이 쓰고요. 음하정이라고 들어봤어요. 음하정?
뭐예요?
음수 아닌 정수.
그렇죠. 음수가 아닌 정수, 음하정.
아, 많이 나와요.
역시 엄청 나와요, 수학에서. 나올 거예요.
뭐,
지금 우리 지금 확률 통계, 확률하고 있잖아요. 아니, 경우의 수하고 있잖아요, 그죠?
네.
이게 거기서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음수가 아닌 음하정.
와.
서다두, 서로 다른 두 실수 또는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런 거.
음아정은 되게 음악생 이름 같다.
<laughs> 수영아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음아정. 아, 뭔가 음악쌤한테 많이 볼 수 있는 이름이다.
17번 갑니다. 17번. 17번 <clears throat> 해볼게요. 아, 가장 먼저 눈치를 챘으면 좋겠는 거.
역함수.
어,
아, 그렇죠.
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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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
조금 내공이 되면 좋은데 얘 역함수가 얘예요. 서로 역함수 관계예요.
역광.
그러니까 그냥
얘를 y라고 두고요. 제곱한 데 넘긴 다음에 나눠버리면 얘가 나오거든요.
equal x 하면 되죠.
한 번 더? 어?
네.
근데 이것 때문에 역함수 관계에 있다. fx와 gx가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다고. 근데 문제에서 묻는 거는 서로 다른 두 점의 개수를 물어봤거든?
네.
그 k값 따라 바뀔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네.
네.
이해 가십니까?
네.
그래서 5분의 1 이렇게 풀겠다고요. 어차피 그래프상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이렇게 위아래 움직이는 애랑 얘를 옮겨놓으면 이렇게 움직이는 애가 있을 텐데 움직이다 하면 서로 언젠가 크로스 되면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Y equal x.
네.
이것도 안 만나는 거거든, 그지? 그러니까 쭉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되는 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지?
크라운
이게 두 개 만나는 개수 묻는 거잖아.
네.
이해 가요?
네.
결국은 이게 y equal x거든. Y equal x거든, 결국에.
생각보다 되게 쉬운 문제네.
그지? 그래서 이렇게 풀겠다고요. 5분의 1 x제곱 원래 있던 fx하고 얘가 y equal x하고 같은 이 함수를 구하겠다.
저 밑에 거에다가 넣는 게 좀 더 쉽지 않아요?
이해 갑니까? 아, 뭐 관계없어요. 근데 이제 얘는 왜냐 2차식을 어차피 제곱해서 넘기면 똑같거든.
아, x로 나누면은 저기도
똑같거든. 제곱하면 이렇게 된다고요. X, 5x로 곱하면 x제곱에 5를 곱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5x 플러스 k
k죠.
플러스 K.
K죠, k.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5x 플러스 k
마이너스 5x
5x 플러스 K.
이렇게 되죠?
네.
네.
x 플러스 k
됐습니까?
네.
마이너스 5x 플러스 k 마이너스 5x 플러스 k.
한 번 더요. 왜요? 아, 오케이.
아, X.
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빨랐어요?
아니요.
얘 뭘 구하면 돼요?
근과계수.
근과계수.
여기서
아예
판별, 판별, 아예 판별, 판별.
헛소리예요.
야, 너 때문에.
아예 예.
판.
아, 그게
얘가 두실근을 가지면 되는 거 아니야?
자꾸 내가
그지?
이걸.
네.
서다두.
근의 판별식,
어, 뭐야?
알겠죠?
근의 판별식
서로 다른 두근. 그래서 판별식을 쓰면 돼요.
0보다 크다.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보다 커요.
0보다 커요.
같으면 안 돼요. 같으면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
25 마이너스 4K.
그래서 k 값이 4분의
K 값은 4분의 4.
4분의 25보다 작다. 그러니까
끝.
한 번 더 해줘요?
최대값은 7이다.
아이, 0보다 0이랑 같고 0
한 번 더 해줘요?
어? 7 맞아?
응, 맞아. 0, 0하고 같, 0.
아, 그렇지.
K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죠.
4, 4, 16, 4, 5, 20, 6, 4, 24.
어디서요? 집중!
아, 그렇지.
답을 얘기하자면 얘 몇 개예요? 0 포함해서 1, 2, 3, 4, 6까지 7개예요.
1, 2, 3, 4, 5, 6.
7개.
와, 답은 2번.
7개.
이해 갑니까?
네.
질문 됐어요?
네.
잠깐 잘랐다 갈게요. 전화가 와가지고.